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금일 벌써 이번 시간 5월 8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으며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상쾌하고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에 따르는 매력도를 한층 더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우리 특정한 목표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는 이 돈이라는 것을 일을 시켜서 더욱더 나의 자산의 가치를 더욱더 부풀리는 그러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정말 급하지 않게 튼튼한 나의 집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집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금 이제 주가가 조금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이 고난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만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따라 나의 자산의 가치를 어떻게 보면 은행에다가 돈을 넣어주는 것보다는 훨씬 더 메리트 있게 작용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엄청난 복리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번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저는 아무리 삼성전자가 좋은 종목이라고 한들 이 종목에 몰빵을 하는 것보다는 병행투자, 즉 ETF 종목과 병행투자를 함으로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마인드 가치를 한층 더 이끌어갈 수 있도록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현재는 제가 어깨 탈구로 인해서 이제 오른쪽 손을 쓰지를 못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깨가 다 낫는 대로 제가 채널을 하나 더 개설을 함으로써 ETF 종목에 대한 소식과 시황, 저 또한 삼성전자라는 이제 이 별칭을 사용함으로써 유튜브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곤 있지만 ETF 종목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뭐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또는 타이거 S&P 500, 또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정말 다양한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내용을 공유함으로써 특히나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채널을 개설을 함으로써 실제로 개설을 하면요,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마케팅에 따라 여러 가지 어떠한 자료를 토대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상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제 다음 달 또는 다다음 달부터 시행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거나 요 채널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미래 전망치에 따라 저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지만 삼성전자 종목의 전체 비중에 따라 무려 60% 넘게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거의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확하게 제가 데이터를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2억 가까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60% 정도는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으며 나머지 한 20에서 30% 정도는 ETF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10에서 20% 정도의 금액은 현금성 자산으로 보유를 하고 있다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거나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현재 대만의 TSMC를 따라잡기 위해 시스템 반도체 1위를 도약을 하기 위해서 2030년까지 정말 막대한 투자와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 삼성전자와 대만의 TSMC의 첨단 파운드리 공정에 이제 고객 확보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두 회사 선단 공정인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방송에서도 수도 없이 말씀을 드린 바로 3나노죠. 요 3나노미터, 어떻게 보면 나노가 10억 분의 1m입니다. 아직 초기 시장인 만큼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지금 양사의 쟁탈전이 그 어느 때보다 정말 뜨겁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적을 알아야 백전백승이라고 대만의 TSMC 또한 현재 시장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으며 전략적인 마케팅을 어떻게 구상하고 있는지 정말 간단하게 알고 있어야지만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진입하는데 정말 발빠르게 발돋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만의 TSMC 같은 경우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1600명 이상의 고객과 어떻게 보면 이제 파트너사가 참석한 행사를 토대로 이 3나노 공정 기반 기술을 상세하게 소개를 했으며 다양한 첨단 산업 고객을 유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TSMC는 이 3나노 공정 양산을 시작한 데 이어서 개량 공정을 순차적으로 공개를 했는데요. 올해 안에 특히 N3라고 합니다. 요런 이제 기술이 있구나 정도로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N3의 개선판인 N3E, 그러니까 기존의 N3였는데 요게 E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해드리면 기술적으로 조금 더 성장을 했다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기술력의 토대로 점점점 맞춤형 미래지향적인 4차 산업시대를 준비하고 있으며 어떻게 보면은 고속 성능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HPC 맞춤형 공정도 새롭게 출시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와 더불어 대만의 TSMC는 무궁한 발전을 위한 반도체 시장이 열기가 뜨거운 만큼 정말 영업이익과 매출액에 따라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사업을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 따라 이재용 회장, 삼성전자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비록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보면 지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는 이재용 회장은 기술적인 혁신 추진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6월달 세계 최초로 정말 전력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바로 GAA죠. 제가 수도 없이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이 기술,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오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겠고, GAA, 즉 Gate All Around 기술에 따라 트랜지스터 기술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이 수율에서 삼성전자가 60에서 70%에 달한다면 정말 안정권 수위에 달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에 따라 어떻게 보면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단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러한 적극적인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2027년까지 삼성전자는 이 선단 공정 생산 능력을 무려 3배입니다. 3배 이상 확대할 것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미국 테일러 파운드리죠. 이 파운드리 1라인에 이어서 이 라인까지 클린 룸을 선제적으로 건설을 하기 때문에 정말 향후에 시장 수요와 설비 투자를 연계하는 어떻게 보면 쉘 퍼스트에 따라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장기 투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으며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장기 투자 이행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든든한 회사의 가치를 믿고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